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3장 10절에서 13절입니다. 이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니 곧 영원부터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정하신 뜻대로 하신 것이라. 우리가 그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감을 얻느니라. 그러므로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를 위한 나의 여러 환난에 대하여 낙심하지 말라. 이는 너희의 영광이니라. 아멘. 성경 구절 중에 간혹 가다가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그 난해 구절이라고 해서 해석하는 게 굉장히 어려운 구절, 이렇게 우리가 좀 보면 되는데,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10절의 말씀이 난해 구절, 그러니까 해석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자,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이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니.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 그리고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한다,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자, 여러분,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이렇게 보이는 교회는 우리들에게 영향이 있고 이 세상에 영향을 끼치며 이렇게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이 말씀대로 한다면은 교회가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 권세자들은 분명히 천사들을 의미한단 말이죠. 그들에게도 복음을 전하고 그들에게도 영향을 끼치고 이런 형태로다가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많이 읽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냥 별 생각 없이 넘어갔죠. 그리고 목회자들도 그런가 보다 그렇게 그냥 넘어갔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성경을 한 절 한 절 강해하는 것, 이런 것들도 이제 우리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이 10절에 있는 말씀은 과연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를 우리가 한번 좀 봐야지 돼요. 여러분, 10절을 천천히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10절입니다. 시작. 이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니. 자, 그런데 맨 앞에 튀어나오는 단어가 뭐죠? 이는 이제 뭐로 말미암아? 교회로 말미암아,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강조점을 어디에 두고 있느냐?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 권세자들, 여기에 강조점이 아니라 교회로 말미암아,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교회가 천군 천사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된다, 각종 지혜를 그들에게 가르쳐야 된다. 아니요, 우리가 지혜를 받아야지 오히려. 그런데 어떻게 가르칩니까? 어떻게 영향을 줄 수가 있어요? 그걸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가장 여기서 핵심의 포인트는 이걸 얘기해 주는 거예요. 교회가 가장 위대하다. 교회의 위대성, 교회의 거룩성, 교회의 유일성을 여기서 강조하려고 일부러 비교급을 이런 형태로 쓰는 거란 말입니다. 그러므로 오늘의 지상교회의 가장 위대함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우리 교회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상교회 많이 세웠단 말입니다. 물론 유형교회, 무형교회, 뭐 신학적으로 들어가면은 이게 복잡해요. 근데 뭐 아침 새벽부터 우리가 신학 공부할 건 아니지 않습니까? 하여간 우리 눈에 보이는 교회, 그래 곳곳에 교회들이 세워져 있어요. 우리 가좌제일교회만 위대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교회는 다 위대성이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럼 왜 위대하냐? 아니 뭐 2층에 건물 얻어놓고 십자가 걸어놓고 그럼 다 위대한 거냐? 그게 아니에요. 이게 빠지면은 아무리 건물을 잘 짓고 교회라고 하더라도 위대성이 사라지는 거예요. 뭐냐면은 교회의 기초는 복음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기초로 하고 있느냐. 그리고 그분의 삶을, 그분의 가르침을, 그분의 구원성을 이 교회가 실천하고 있느냐. 요걸 우리가 봐야 돼요. 안 그러면 뭐 교회 편말만 다뤄놨다고 다 교회입니까? 그렇지 않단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들 교회, 우리 가좌제일교회 밑바탕에 있느냐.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복음 있잖아요. 이 가르침, 이걸 우리가 실천해 나가고 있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걸 우리가 봐야 돼요. 자, 교회의 위대성은 또 왜 위대하다라고 하느냐 하면요. 잘 들으세요. 교회는 구원의 피가 흐르기 때문에 위대한 거예요. 여러분, 구원은 어떻게 받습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받죠. 그렇죠. 자, 그럼 제가 한번 질문할게요. 교회를 안 나오는 사람이 예수 믿는다고 해요. 그리고 나 구원받았다고 해요. 자, 그럼 이걸 어떻게 볼 거냐라는 거예요. 자, 교회도 하나님이 계시죠. 그리고 밖에도 하나님이 계시죠. 여기도 하나님이 계시고 여러분이 살아가는 자리에도 하나님이 계시죠. 맞잖아요. 자, 그런데 교회만 구원이 있대. 아니, 그럼 하나님이 여기만 있나요? 저 밖에도 있네. 내가 살아가는 현장에도 있다며. 그럼 하나님이 부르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대. 그러면 교회 안 나가도 구원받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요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교회의 필요성이 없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왜 그렇게 눈에 보이는 교회 나가서 모여서 이렇게 예배드리고 해야지만이 되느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부분들을 잘 세워야 돼요.
여러분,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는 일반 은총을 통해서 흘러요. 일반 은총은 일반 자연을 보면서 하나님의 은혜, 아름다움, 아, 하나님이 이렇게 창조하셨구나, 이걸 우리가 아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구원은 특별은총을 통해서 흐르는 거예요. 특별은총은 어디를? 교회를 통해서 구원의 피가 흐르는 거예요. 자연을 통해서는 하나님의 은혜가 흐르고 교회를 통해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피가 여기를 통해서 흐르는 거예요. 이게 유일한 겁니다, 여러분. 안 그러면 교회론이 싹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누가 교회 나옵니까? 아, 교회 안 나와도 구원 받는다는데. 그래서 교회를 통하여 반드시 구원이 흐른다. 예수의 피가 흐른다. 여러분, 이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자연을 통해서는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 교회를 통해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흐르면서 구원의 피가 흐르는 거예요. 이거 분명히 우리가 인식하지 않으면은 오늘의 교회들 필요 없다. 여러분들 다 그쪽으로 이제 휩쓸려 가서 교회 안 나오죠. 누가 나옵니까? 집에서 편안하게 때 되면 그냥 뭐 일어나서 대충 눈곱 띄고 그냥 뭐 예배 드리는 척해도 그래도 된다는데. 아니, 누가 새벽에 이렇게 추운 날씨에 이렇게 나옵니까? 왜 나옵니까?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우리가 정확하게 세우고 있어야지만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또 교회 위대성을 강조하는데 또 여러분 이걸 잘 우리가 봐야지만이 돼요. 왜 그럼 교회가 위대하냐? 교회는 인간이 모인 자리예요. 여러분 사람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면서 동시에 이 교회에 모인 곳은 영적인 집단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위대하다는 거예요. 안 그러면은 영적인 부분, 성령의 능력, 하나님의 은혜 뭐 이런 게 빠지잖아요. 반상회예요, 반상. 반상회보다 못한 겁니다. 그냥 일반 어떤 무슨 계모임보다 못한 그런 모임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한 우리 연약한 인간들이 모였지만은 우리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영적인 집단이야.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하나님의 영이 여기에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 그래서 영적인 부분을 추구해 나가는 집단이기 때문에 교회가 위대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모여서 뭐합니까? 찬송하고 예배드리고 말씀 듣고 이거 하잖아요. 그럼 세상에서 사람들이 무슨 자기들 친목회 모여서 그거 하는 데 혹시 있습니까? 일반적으로. 그들은 이거 알지도 못한단 말입니다. 이런 부분을요. 그러므로 이러한 부분을 우리가 생각을 해야지만이 된다는 겁니다. 사람은 영적인 부분들을 기초로 육이 형성이 돼요. 그래서 영이 우선이 되는 겁니다. 영이 우선이 돼요. 영. 아무리 똑똑한 사람도요, 여기 정신을 조금만 옆으로 갖다 놓으면은 못 사는 거예요. 미치는 거예요.
여러분, 가끔가다 시골에 옛날에 동네에 보세요. 똑똑했는데 어느 날 여기 미쳤다 이런 얘기들 많이 듣지 않습니까? 아무리 뭐 날고 긴다 하더라도요, 정신이 약간만 벗어나도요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므로 육보다는 영이 우선이에요. 그런데 세상은 어떻습니까? 육이 우선이에요. 그러니까 육의 모든 것을 다 치장합니다. 생각해 보세요. 집이라든지 뭐라든지 다 육을 위해서 치장하는 거예요. 먹는 거라든지. 그런데 우리는 그게 아니고 영이 우선이 되기 때문에 아침밥 드시기 전에 와서 말씀 먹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리고 무슨 일이 있으면은 아, 나는 예배 먼저 드려야 돼, 이거 먼저 하시는 거 아니겠어요? 집안에 어려움이 있으면 달려나와서 기도하시는 거 아니겠어요? 왜 그래요? 육에 치장하는 것 이상으로 가장 중요한 게 영이다. 이걸 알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고 있는 거란 말입니다. 그래서 영적인 부분, 이거 우리가 잘 생각해야지만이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교회의 위대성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우리가 10절을 제가 설명을 하고 있어요. 10절은 교회의 위대성을 이야기해 준다고 하는 겁니다. 교회 위대성은 교회에 하나님이 특별한 사명을 주셨어요. 일반 세상에 준 사명 아닙니다. 교회에만 사명을 준 게 있단 말입니다. 그게 뭐예요? 어제부터 우리가 계속 봐요. 복음을 증거하는 것. 그래서 여기에 곳곳에 교회를 세운 거예요. 아니, 목사들 먹고 살으라고 교회 세웠냐고요? 그거 아니잖아요. 복음 증거하라고, 영혼 구원하라고. 이걸 상실해버리면 교회는 있을 이유가 없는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이걸 우리가 추구해 나간다? 그러면 교회가 거기에 존재해야 되는 이유를 분명히 찾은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복음을 증거하는 병영이야, 병영. 이 세상과 싸우고 마귀와 싸우는 군사들이 기거하는 병영들이 곳곳에 지금 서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위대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다시 한번 우리 10절 한번 봐요. 제가 읽을게요. 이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니. 이 정도로 교회가 중요하다, 교회가 위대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나에게 허락해 주신 교회를 소중하게 생각하셔야 돼요. 아, 교회 뭐 널려 있는데 뭐 이곳 아니면 저곳이지 뭐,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예?
교회가 수도 없이 많지만은 하나님이 보내주신 나의 교회, 내 교회, 이게 돼야지 돼요. 이걸 여러분들도 노력해야 되고 교회를 섬기고 있는 우리 지도자인 저희들도 노력을 해야지만이 돼요. 떠돌면은 안 된다는 겁니다. 평생 우리가 살아가면서 내가 몸담을 교회 하나 있어야 되잖아요. 나의 고향과 같은 교회가 하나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몇 년 다니다 또 다른데 또 몇 년 다니다 또 다른데 이런 형태로 우리가 떠돌 수는 없단 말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내 삶의 전통적으로 보면 우리 한국 전통으로 보면은 교회는 내 삶의 중심이에요. 중심. 여러분, 우리 선조들이 그랬단 말입니다. 그래서 교회에 무슨 일이 있다 그러면은 만사를 제쳐놓고 교회를 달려나왔던 우리의 전통이 있는 거란 말입니다. 그런데 이게 점점 점점 사라져가는 게 안타까운 거예요. 교회 헌신도가 어르신들은 대단한데 50대, 40대, 30대 이 밑으로 내려올수록 교회 헌신도는 점점 떨어지고 있단 말입니다. 교회가 이처럼 위대한데 말이에요. 저는 우리 가좌제일 성도 여러분, 그리고 이 유튜브를 보는 많은 분들, 여러분들의 교회 굉장히 소중해요. 우리 성도들은 우리 교회 세상에서 유일하게 하나님이 우리 교회 눈여겨보신다, 이 의식을 갖는 거예요. 우리 교회를 하나님이 제일 사랑하신다, 이 믿음을 갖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여쭤볼게요. 여러분들이 자녀들이 3명이 있어요. 그럼 가장 사랑하고 가장 미워하는 자녀 있습니까? 똑같죠. 아니, 새끼손가락 깨물어도 아프잖아요. 못난 새끼손가락 못난 놈이 더 귀한 거라. 무슨 얘기냐? 교회는 하나님이 볼 때 다 똑같아요. 그런데 우리는 무슨 생각 같냐? 가좌제일교회를 하나님이 가장 사랑하신다. 이 믿음 가지고 나가야지만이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생각, 이 믿음으로 나의 사랑, 나의 교회, 이걸 가슴에 간직하시면서 2025년 그렇게 승리해 나가는 우리 성도들 되시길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참 풀기 어려운 말씀인데 강조점이 교회의 위대성에 있었군요. 하나님, 다시 한번 나의 사랑, 나의 교회가 바로 우리 가좌제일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교회를 통하여 은혜가 흐르고 교회를 통하여 말씀이 흐르는 공식적 창구가 되고 교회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흐르는 구원의 유일한 전달 창구가 바로 교회임을 다시 한번 깨달으며 나가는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신 말씀을 가지고 이 하루 승리하며 기도하며 살아가겠습니다. 늘 가슴에 가좌제일교회라고 하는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소중함을 가지고 이 하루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